잠깐만 말해요.
남자친구 만나러 가고.
남자친구 만나고 간다고요?
네. 아, 나중에 또 보면 생각해 볼게요.
그러면은 번호를 알려주면 나중에 또 볼 수 있잖아.
그때 만난 건 아니에요.
<laughs> 여기서 만나요? 아, 왜 이렇게 웃어요?
굉장히 아저씨.
아, 저, 에? 저 몇 살 같아요? 한번 봐봐요. 한번 봐주세요.
아, 나한테 왜 그러세요?
네? 아, 얼굴을 보고 그렇게 웃으시면은 좀 상처받죠.
삼십 대요.
진심으로?
네, 저 나이 많아요.
저가 삼십 대 같은데 나이가 많다고요?
네, 네, 네.
사십 대세요? 뻥치지 말고 진짜.
진짜로.
사십 대라고요?
네.
진짜 뻥치지 마요.
아, 진짜로.
당신 사십 대는 나 오십 대야. 어? 너무 네, 어떻게 그런 되도 않는 시빨간 거짓말을 표정, 표정 하나 안 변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?
아, 근데 진짜예요.
<laughs> 무서운 여자시네요. 잘해본 적 없어요?
네.
처음으로 잘해봐요 한번. 어.
저 갤럭시 쓰는 사람 안 만나요.
선입견 가득하신 분이네. 보이?
뭐 하시는 분인데요? 그래서 몇 살이세요?
어, 봐?
전 동갑 친구 안 해요.
아, 동갑이었어?
아, 네네.
만 나이로?
네, 네, 아니요. 아니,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여기 있잖아요. 잘 모르는 사이니까 약간 내가 말해줘야지. 누가 말해주겠어. 고마워요. 진짜 힘들었다. 진짜 번호 잘 안 주나 보다.
네.
와.
굉장히.
있는 거 맞아요, 근데? 없죠? 뻥친 거지? 없던 남자친구도 만들어가지고.